혼자 할 때보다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좀 들을만하지? 예! 자, 어, 구 번 하나만 더 해봅시다. 어, 켜놨어요. 얘들아, 이거 한번 켜줬어요. 자, 봐요. 자, 우리 어, 아주 옆에 똑같이 단순하게 제가 체크해놓고 가보겠습니다. 주제를. 랄랄라. 알고. 자, 도시는 건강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 뭐라고요? 다시 한번. 도시는 건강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 건강 문제 극복! 이게 <laughs> 주제야. 끝이야. 알겠지? 이런저런. 여기도 마찬가지야. 질병 이름. 좀 이따 뭐 typhus 이런 거 typo 뭐 이렇게 뭐 장티푸스 같은 거 나올 거거든. 어쩌라고. 어 그런데 시- 신경 쓰지 마. 그치, 안 걸리면 되지. 장티푸스 걸릴 거야. 안 돼. 어, 장염. 아염이 장염. <laughs> 자, 갑시다. 어, health and the spread of disease are very closely linked to how we live and how our city operate. Cities인가요? 어, 그죠. Cities operate. 어, 갑시다. 자, 우리 건강과 일 번 주어 일 번. 그리고 뭐예요? 확산은 이 번. 자, 뭐에 대한 확산이에요? 질병에 대한 확산. 어쨌든 주어가 두 개라서 이렇게 복수동사 쓰는 겁니다. 근데 봐요. very도 부사고 close도 부사, 이렇게 부사잖아. 그치? 자, 굉장히. 근데 얘들이 혼자야. 연결돼서 연결되어짐을 당한 거야. 연결되어짐을 당한 거라 여기까지 이렇게 수동태 쓰인 겁니다. 자, 연결되어짐을 당해 있습니다. 어, 무엇이에요? 나도 몰라요. 어, 어, 이렇게 목적어 자리네요. 그죠? to에 대한, that에 대한. 여기에 다시 한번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쓰였어요. 그죠? 자, and 뒤에도 어떻게 써요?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병렬 구조가 잡히고 있어요. 그죠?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다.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간접 의문문. 저 학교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 여기 how냐, 뭐 why냐 뭐 이렇게 나와요. 해석 문제예요. 그죠? 어, 문법 문제를 해석하지 마세요. 해석 문제야. 그치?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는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도시가 작동하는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작동하다요. The good news. 아우, 좋은 뉴스는 까지가 주어입니다. 였대요. 자, 보어나 목적어 자리에 어이구야. 다시 한번 that 들어와 있어요. 그죠? 일반 접속사예요. 지워도 상관없어. 명사절 문장이 이렇게 명사 역할하는 거예요. 그죠? 자, cities. 아, 도시들은 말이야. 다시 한번 똑같이 가볼게요. 자, are이라는 비동사 뒤에 말이야. incredibly는 부사예요. 놀라울 정도로. 자, resilient. 자, 뭐예요? 복원력 있는. 요 정도 단어 외웁시다. 복원력이나 회복력 있는. 자, 놀라울 정도로 복원력이 있습니다. Many cities. 자, 많은 도시들은 까지가 주어예요. 많은 도시들은 말이야. Have experienced 동사 이렇게 들어와 있네. Have 플러스 피피니까 뭐예요? 현재 완료예요. 그죠? 현재 완료는 언제부터 언제까지였죠? 과거부터 지금까지였어요. 그죠? 자, 과거부터 지금까지 경험해오고 있습니다. 무엇을요? Epidemic. 이거 뭐라고요? 전염병, 전염병. 자, 위로만 싹 올려서 하나만 더 써놓을까요? 여러분들 뭐까지 알아두면 더 좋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갑시다. 어, pandemic.
자, 사실상 이거는 뭐 무슨 차이라 했어요? 규모의 차이야. Epidemic은 국지적인 어, 그런 전염병. 청주에만 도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 COVID 나인틴처럼 이제 전 세계로 돌아. 그럼 팬데믹이야. 어쨌든 pandemic, epidemic 둘 다 전염병이에요. 자, 우리 전염병에 대해 경험해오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in the past. 과거에 경험해오고 있고요. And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Had not only survived man. 자, not only A but also 여기 also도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그죠? 자, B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자, 그럼 걔들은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생존만 해오고 있는 것이 아니라 survived랑 advanced 두 가지가 병렬 구조가 있네요. 진화도 해오고 있어요. 아, 우리가 아, 질병에 직면했을 때 도시들은 진화하는구나. 점점 더 좋아지는구나. 포켓몬이구나. 갈게요. The nineteenth and uh, early twentieth century saw destructive outbreaks of cholera. 자, typhoid and influenza in European cities. 할 거 하나도 없어요. 자, 봐요. 자, 십구 세기랑 내가 안 좋아하는 거 이십 세기 어쩌라고요. 씨. 이십 세기요. 이런 세기들 봐라. 자, 봤답니다. 뭘 봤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자, 파괴적이라는 뜻이죠. 파괴적인 어, outbreak, 발병, 발생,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병의 발생이요. 자, 발생을 봤대요. 뭐의 발생을 봤답니까? 콜레라라든가, 자, 장티푸스라든가, 독감이요. 잘 모르면 flu만 봐, flu. 자, 어디에서요? 유럽의 도시들에서요. 어쩌란 얘기예요, 그죠? 옛날에요. 옛날에 이렇게 어, 도시에 발병했대. Doctor, 다시 한번 갑시다. 의사 선생님들인데 such as like랑 똑같은 전치사라 해서 사람 이름 해석하면 바보 찐따예요. 존 스노우. <laughs> 이름이 눈이야. 눈형. 눈형께서는 말이야, 영국 사람이었는데 루돌프 사슴코 스노우랑 아 루돌프 형. 아 루돌프 형. 야, 도, 독일 사람이야. 어쩌라고요, 씨. 자, 이렇게 이런 거 안 나와, 얘들아. 나올 수가 없잖아. 이거 어떻게 낼 건데? 뭘로 낼 건데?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낼 거야? 이런 의사 선생님들은요, 봤답니다. 이거 동사야. 뭘요? 연결고리를요. 연결고리를 봤대. Between 전치사야. 저, 뭐 사이에 poor living. 잘못되어진 살아가는 거 현재분사 생계. 자, 살아가는 상태라든가 overcrowding. 자, 과도한 어, 밀집이라든가 얘는 알아둬야 돼 단어. 자, crowd가 아, 북적북적. overcrowd. 과도한 밀집이라든가 sanitation 얘도 알아둬야 돼. 위생이라든가 질병 사이에 관계를 할 때 했대. 더러우면 사람들 많으면 당연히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뭐 그런 거 알, 알아냈대. 옛날 사람 몰랐었대요. 옛날에 몰랐었대. 이상한 새끼들이야. 뭐 두 줄밖에 안 나왔어. 줄 필요도 없어. 다 끝났는데 뭘 줘. 자, a recognition of this connection. 자, 이런 연결고리에 대한 내가 얘 때문에 아까 전에 다 하고 온 거야, 얘들아. Notice. 기억나? 어. 자, recognition 그럼 음, 명사니까 인식은 이렇게 가는 거야. 알아차림은 뭐에 대한 이런 연결고리에 대한 알아차림과 인식은 말이야. led to 이끌어냅니다. To the replanning. 자, 뭘 이끌어냅니까? 우리 재개발을 이끌어내요. 됐어요. 목적어 다시 한번 자, 재 어, 건축을 이끌어냅니다.
Of cities, 도시의 재개발과 재건축을요. 뭐 하기 위해서? 막기 위하여니까 부사적용법의 목적이겠네. 뭘 막기 위해서? Spread, 어, 우리 확산을요, 퍼짐을요. 뭐? 전염병에. 한 줄 남았다. In the mid, mid니까 가운데요, 그죠? 십구 세기 중반에 어쩌란 얘기하시고 그래요. 필요 없어요. 자, London pioneering, pioneer, pioneering. 자, pioneer는 우리가 선구자, 선구자, 이 정도 알아둡시다. 선구자 너무 어려워요. 개척자 똑같은 거예요. 자, 우리 런던의 선구적인 그런 sewer. 자, sewer는 하수, 시스템, 시스템 체계. 런던의 하수 체계는 말이야. Man. 그럼 오늘 주어는 런던의 혁신적이었던 하수 체계. 옛날에는 그거 알아? 야, 하이힐 누가 신고 다녔어? 하이힐 여자가 신었어, 남자가 신었어? 대부분 남자가 신었다고. 왜 그랬게? 맞아. 프랑스가 거리가 다 오물로 지랄 밟아. 그리고 하나 더. 자, 남자애들 이렇게 뭐 cloak라 해서 이제 뭐냐 망토 입고 하고 다녔어. 그 망토 뭐 하는 거 그게? 그 막아주는 거야. 그게 젠틀맨의 싫어. 왜냐면 이 층에서 그냥 뿌렸대. 아, 진짜 오물을 그냥 뿌렸대. 그냥 썩은 거야. 그게 그걸 탁 막아주는 거야. 그거 그래서 입고 다니는 거야. 그래서 그게 이제 물 안 들어가게 대부분 가죽으로 만드는 거야. 더 뒤지겠나? 어휴, 더러워, 그지, 얘들은. 근데 그나마 아, 아시아가 제일 나았고 그 다음에 영국이 잘한다. 영국의 이런 하수 시스템은 얘들아 이건 절대 됐으면 안 돼. 한 줄 남더라도 정확히 하고 와야 돼. 자, 콤마 있으니까 이거 뭐라 했어? 이거 무슨 용법이라 했어? 계속적 용법이라 했어. 그지? 됐습니까? 이거 뭐로 바꿔? 하수 시스템 하나밖에 없으니까. And 이렇게 바꿔내겠어. 그죠? Still 부사니까 지울게. 여전히 <coughs> serves, 수행하고 있는, 어, 여전히 잘 작동하고 있나봐. 오늘날에 잘 작동하고 있는 그런 영국의 혁신적인 하수 체계도 말이야. 이렇게 묶는 거야. 자, 그럼 동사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아, 하수 체계 어떻게 만들어? 만들어짐을 당했습니다. 수동태겠어. 뭐로서 만들어짐을 당했어? As a result, 결과로서 만들어짐을 당했어. 뭐에 대한 결과야? Of understanding, 이해에 대한 결과야. 자, 뭐에 대한 이해 결과입니까? 중요성을 이해했네. 뭐에 대한? 깨끗한 물을. In stopping. 자, 뭐 할 때? 막을 때. The spread of cholera. 콜레라에 대한 확산을 막을 때 깨끗한 물이 중요하더라. 이거 이해했대. 이게 전부야. 그치? 그러니까 도시는 점점 발전하면서 병을 어떻게 합니까? 극복! 이게 다야. 됐습니까? 어렵지 않지요? 이러면 우리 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지만 축축축 하면서 야, 한 시간도 안 했어. 중간 쉬는 것까지만 사십 분밖에 안 했단 말이야. 축 끝낸다. 알겠지? 부탁이야. 제발.